안녕하세요. 헤어 관련 콘텐츠 대장 머리통입니다. 때는 2000년대로 거슬러 올라가 대한민국 90년대생들의 마음을 훔친 싸이월드 감성 시절, 모두가 프리스타일 Y와 같은 감성 노래를 듣고 같은 머리 같은 패션을 하고 다니던 그 시절 어떠신가요? 방금 장면 잠깐만 봐도 향수병에 빠진 90년대생 시청자분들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지금쯤 바쁜 현대인이 되어 일을 하고 있겠군요. 물론 나도 마찬가지. 그래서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바로 90년대생을 울릴 싸이월드 시절 유행했던 머리들 모음집입니다. 와! 오늘은 추억에 한번 대차게 젖어보자고요. 싸이월드 시절 머리라면 단연코 이 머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브로콜리인가? 머리에 헬멧을 쓴 듯 사극에 나오는 중전마마를 연상케 하는 이 머리는 소위 노는 언니들이 많이 하던 머리 스타일입니다. 누가 누가 머리에 뽕을 더 많이 넣었는지 대결하는 것 같은 이 머리는 지금 보니 머리를 한껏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스타일이었네요. 다음은 샤기컷입니다. 핑킹 가위로 자른 머리 마냥 삐뚤빼뚤해 보이지만 당시에 시크하고 도시적인 분위기를 주기에는 충분한 머리였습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에 나온 임수정 머리는 누구나 한 번쯤 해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동네에 한 예쁨하는 언니들은 꼭 긴 머리에 샤기컷을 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허쉬컷, 샤밍컷으로 또 다른 샤기컷이 등장할 만큼 유행은 돌고 도는 것 같아요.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여러분, 90년대생이라면 모르실 리 없을 텐데요. 당시 이 CF로 예쁜 남자의 타이틀을 얻었던 배우 이준기님은 울프컷 유행의 시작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울프컷은 다른 부분은 짧은 데 비해 상대적으로 뒷머리 부분만 긴 남성 스타일인데요. 샤기 스타일과 접목해서 전체적으로 숱을 많이 치고 가벼움이 특징인 머리랍니다. 축구선수 김병지가 했던 스타일로 유명했는데요. 인터넷상에는 김병지 스타일의 울프컷을 병지컷이라고 따로 부르기도 했으며 최근에는 유행 지난 웃긴 머리라는 뉘앙스를 풍기기도 합니다. 요즘은 과거와 다르게 뒷머리 끝부분만 포인트를 준다고 하네요. 다음은 버섯머리인데요. 바가지머리, 초코송이 머리라고 불리는 이 머리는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귀여움을 어필할 수 있었던 머리입니다. 특히 가수 서인영님의 버섯머리가 유행했는데요. 최근에는 완화되었지만 당시에는 두발 규정이 있던 시대였기에 중고등학생들이 가장 많이 할 수 있었던 헤어스타일인데요. 그때 당시에 꾸안꾸 스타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열심히 고데기로 버섯을 만든 기억이 있네요. 이 머리는 소녀시대 데뷔 당시 티파니님이 했던 보브컷인데요. 당시에 청소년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것이 생각나네요. 외국에서 보브컷은 단발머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층을 낸 단발머리를 보브컷이라고 부릅니다. 드라마 커피프린스 아시죠? 배우 윤은혜님이 했던 고운찬 머리도 바로 보브컷이라고요. 이때부터였던가요? 여자들이 쇼컷을 하기 시작한 게. 다음은 사과머리입니다. 왼쪽이나 오른쪽 중에 한쪽 방향만 짧게 묶어 올린 머리 모양이 사과 꼭지와 비슷.
사과꼭지와 비슷하다 하여 사과머리라고 불리우는데요. 앞머리를 위로 잡아 묶어주어 사과 꼭지 모양을 만들어주면 사과머리 완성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원더걸스 안소희님이 하고 나와 당시에 걸그룹도 많이 했던 머리이기도 하네요. 사과머리에 이은 벼머리는 당시 파격적인 헤어스타일이었습니다. 아니, 머리에 별을 얹다니. 실제 별을 얹지는 않았지만 별을 연상케 하는 따은 머리로 포인트를 준 머리인데요. 앞머리를 혹은 옆머리를 따 고정시키는 머리입니다. 다소 밋밋하거나 평범해 보일 수 있는 머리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니 조금 특별해진 느낌이랄까요? 드라마 내조의 여왕에서부터 시작된 물결머리는 어중간한 머리, 거지존에 이른 머리를 구원해준 머리인데요. 긴 머리에도 짧은 머리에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많은 여성분들이 하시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손님, 이건 고데기예요 라는 유행어가 있을 정도로 물결 머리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미용실에 가서 똑같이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았답니다. 이제는 아시죠? 물결머리는 고데기로 한다는 사실이요. 옛날에 앞머리는 까거나 덮거나 둘 중 하나였습니다. 싸이월드 시절 얼짱들은 숱이 많은 앞머리에 긴 머리를 하고 다녔고요. 꼭 이런 스타일은 인소 여주인공 스타일, 뭔지 알지? 머리 좌우 대칭을 맞추지 않고 비대칭으로 커트해 언밸런스한 스타일을 연출하는 컷, 바로 비대칭 컷인데요. 파격감을 주는 스타일이랍니다. 당시 아이돌들이 많이 했던 헤어스타일로 나만의 스타일, 나만의 개성을 줄 수 있는 머리입니다. 근데 한쪽 눈을 다 가려버리면 잘 보이긴 하나? 이 사진은 악마의 삼지창이 아니고 삼지창 앞머리입니다. 이 삼지창 앞머리는 세 갈래로 갈려져 있는 앞머리인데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는 듯 싶더니 너도나도 삼지창 앞머리를 하고 다녔지요. 더 나아가 시스루뱅이 생겨 한층 더 가볍게 앞머리를 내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시스루뱅은 앞머리 사이사이로 이마가 보일 정도로 숱을 듬성듬성 적게 내린 앞머리입니다. 이렇듯 앞머리도 다양하게 스타일을 하게 되었네요. 어? 자갈치다! 는 아니고 자갈치 머리는 소녀시대 제시카님, 드라마 신사의 품격에 나온 배우 윤진희님이 하고 나온 머리로 당시 유행했던 머리 중 하나인데요. 단발에 머리끝이 옆으로 쭉쭉 뻗은 이 머리는 한층 더 사랑스러운 무드를 주는 머리였습니다. 단발 아웃컬, C컬펌의 일종인 이 머리는 자갈치를 먹고 싶게 하는 머리네요. 옛날 머리하면 이 브릿지를 빼고 논할 수 없죠. 수리수리 매직키드 마수리에 나온 이 브릿지 머리는 대한민국 초등학생의 마음을 훔친 머리였습니다. 다소 촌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최근에는 이 브릿지 머리가 스타일리시하게 보이는 스타일로 재탄생했다고요. 드라마 쾌걸춘향에 나왔던 이 한채영 머리는 뿌까머리의 아래 버전인데요. 만두머리라고 불리곤 합니다. 최근 아이돌에게서도 볼 수 있는 깜찍한 머리죠. 드라마 하니까 생각난 건데 꽃보다 남자에 나왔던 머리는 다 유행했던 것 같아요. 소라빵을 연상케 하는 구준표 머리부터 평범한 듯 귀여워 보이는 금잔디 머리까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유행했던 머리는 TV 속에서 볼 수 있었던 머리들 같습니다. 2000년대 TV 속 연예인들 스타일을 보면 당시의 스타일을 알 수 있겠죠? 향수병 유발, 90년대생들의 마음을 훔칠 옛날 머리 모음집 잘 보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머리가 가장 마음에 드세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머리는 소중하니까요. 지금까지 머리통이었습니다. 안녕.